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결국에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우리가 그분 안에 있을 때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는 하는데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게 뭔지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대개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많은 한국인들은 목사님들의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을 이해합니다. 아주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요. 또 설교라는 건 어떤 능력이 있냐면 듣는 사람이 원하는 만큼 선택해서 받아들이는 그 선택이 있어요. 그러니까 설교 내용을 모두 듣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집중하는 이 시간 동안에 여러분이 원하는 것만 들을 가능성이 많다. 실제로 많은 성도들이요, 설교 때 아멘 하고요, 문 밖에 나가면 생각 싹 없어져요. 네. 그리고 말씀을 기억하지 않는 가운데서 한 주간을 삽니다. 그러니까 뭔가 씨앗은 있는데 그게 열매를 맺고 꽃을 피워서 뭐 열매를 맺어서 막 사는 삶을 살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다시 말하자면 설교만 듣거나 하나님 잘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문제는 뭐냐? 한국인의 대부분들이 조상 때부터 내려오는 그 하나님을 천지신명과 동일한 존재로 기억을 합니다. 그 천지신명이라는 대상을 한국에서 어떻게 여깁니까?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 복을 주시는 신이에요. 그래서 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살 때도 항상 하나님에게 비는 것에 초점을 맞춰, 내 소원을 아뢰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기도 생활과 신앙생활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 우리가 구약에서 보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백성의 관계의 가장 큰 핵심 뭔지 아십니까? 언약에 있어요. 언약. 즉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이 지키는 데 있어요. 그러니까 내 소원을 아뢰는 게 아니에요. 백성은요, 하나님께 나아가지도 못해요. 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서 뭔가 하나님의 어떤 그 메시지나 뜻을 받는 정도? 백성은 뭐 하는 거예요? 자기 죄하고 제사만 드려요. 번제만 드려요. 저는 죄인입니다 하고 씻고 나가는 거예요. 비나이다가 없어요, 여러분. 그냥 하나님의 그 영을 임재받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기도하는 내용들이 주로 있어요. 그리고 또 어디서 우리가 기도를 발견할 수 있냐면 다윗이 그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다윗이 고백한 내용을 통해서 그 기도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어떤 이스라엘 백성의 제상에서는 구체적으로 하나님 내가 원하는 소원을 아뢰주시고 이런 개념 별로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듣는 데 있어요. 근데 우리는 한국교회의 신앙의 핵심 뭐냐? 내 소원을 아뢰는 데 있어요. 하나님 뜻을 듣는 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다는 걸 잘 몰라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다는 건 그 하나님이 언약의 관계에 있다는 걸 생각했을 때 예수 믿는 것은 예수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뜻에 순종해서 나아가는 것을 말해요. 근데 그걸 잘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도 잘 모르고 예수님도 잘 모르는 우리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그 안에 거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우리는 신앙인의 궁극적인 목적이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통치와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세상에서 버텨나가고 그리고 그 세상을 바꿔나가는 것, 하나님 나라로 세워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러면 원론으로 돌아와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 뜻 가운데 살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데 있습니다. 이 말씀을 지키는 데 있어요. 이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늘 의식하고 예배 자리에서, 삶의 자리에서 순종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얼마나 우리 신앙이 가볍고 우리가 너무 부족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해 나가야 돼요. 알고 보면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쉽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가끔 우리 좀 아들하고 현이하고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좀 현이가 공부한다는 얘기를 좀 하는데 공부할 시간이 없대요. 네, 시간이 없죠. 왜 시간이 없는가? 그동안 안 했으니까. 근데 제 느낌은 그거예요. 아, 공부해야 되는지 몰랐기 때문에 안 했을 가능성이 많다. 고등학생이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하고 심지어 좀 깜짝 놀라더라고요. 아빠 놀 시간도 없고 정말 뭐 그냥 책 읽을 시간도 없어 그러더라고요. 속으로 당연한 거야 그랬더라고요. 깜짝 놀라는 거야 본인이. 아니 어떻게 한국의 고등학생이 이러냐. 속으로 당연한 거야 <laughs> 그러는데 그러니까 몰라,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까지 공부만 해야 되는지 몰랐다고. 그러니까 이제 아는 거야 이제 고이 이 학기 때. 어떻게 해요? 이제 하는 거지. 그래서 더 많이 해놔. 그래서 요즘 뭐 친구 관계도 좀 이렇게 좀, 좀 줄이고, 어, 노는 시간 잠도 이렇게 해가지고 공부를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변화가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몰랐을 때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그냥 일주일에 한 번 딸랑 교회 나오고 한 시간 예배도 가도 괜찮은 줄 알았어. 근데 아니까 그게 아닌 거야.
몰랐을 때는 야, 저 시선교회 미쳤나 봐. 가면 뭐 한 두 시간 여섯 시, 일곱 시에 와. 미친 거 아니야? 막 이러다가 알면 알수록 어, 우리도 이래야 되는데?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몰랐을 때는 그냥, 그냥 하나님 앞에 예배 한번 딸랑 드리고 와도 괜찮은 줄 알았어요. 근데 알면 알수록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걸 아는 거죠. 아는데 어떻게 안 합니까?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하나님을 대충 사랑하고 대충 예배드리면요, 은혜도 대충 받습니다. 그게 거짓말이 아니에요.
음.
내가 대충 드린데 하나님의 은혜가 완전하게 오지 않습니다. 내가 열심히 해도요, 시간이 적으면 시간이 적은 것에 대한 한계가 있어요. 이것은 오늘 말씀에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건 결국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예배 드리잖아요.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믿음의 행동이에요. 왜? 하나님을 믿지 않고는 이렇게 내 최선을 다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웃을 사랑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웃에게 밥을 사주는데 내가 가족에게 하는 것 같이 똑같이 사줘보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면, 정말 제대로 안다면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밖에 없고 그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따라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메시아임을 알았을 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하는 길을 갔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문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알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간다는 것을 알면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은 안 하지만 한동안 장애인 사역을 갔었어요. 장애인들하고 뭐 일박 이일도 갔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 친구들하고 같이 생활하는 거, 같이 밥 먹고 사진 찍고 그래요. 근데 제가 그걸 하나도 힘들어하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 때문에. 그 장애인들하고 함께 막 보내면 예수님 옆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장애인들을 통해서 예수님 막 보여요. 그들의 환대가 주님이 나를 환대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제가 싫어하지 않았어요. 봉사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냥 예수님과 함께 그들과 시간을 보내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힘들어하지 않고 장애 봉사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뜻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훨씬 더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막상 실천하자 하면 여러 가지 많은 저항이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교회를 너무 많이 하면 한국교회에서 흔히 보였던 번아웃이라는 상처와 불평들이 교회 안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음.
이웃사랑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여유가 있고 돈이 좀 있을 때는 모르지만 내가 경제적으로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 내가 이웃을 어떻게 도울 수 있는가. 맞습니다. 이웃 도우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담만 생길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힘들다고 어렵다고 내 형편이 문제가 있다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안에 거하는 것을 여러분 포기해서는 안 되십니다. 포기하면 안 돼요. 하나님 나라가 안에 있는 그 은혜가 우리한테 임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지고 은혜가 임한다는 건 세상이 두렵지 않아지는 것입니다. 내가 감당 못할 사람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모두 다 품을 수 있는 거예요. 삶이 두렵지가 않아요. 그리고 사람들을 위로하고 뭔가 그들을 만났을 때 내 말에 힘이 있다는 걸 느껴요. 여러분, 은혜가 임하는 것은 세상에서 우리가 이기는 삶입니다.
아멘.
몸이 편하다고 우리 삶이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욕구가 충족됐다고 우리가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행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을 때만 우리는 온전해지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은혜가 내린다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서 하나님 나라 안에 거할 수 있을까? 일단 전제는 여기서 출발해야 돼요. 우리 삶의 목적. 그것은 어디 있냐? 예수님을 닮아야겠다. 이건 거기 있을 때. 우리 삶의 목적, 행복해야 되겠다. 이거 아닙니다. 행복하려고 하면 행복은 계속 도망갑니다. 왜? 행복은 내가 잡는다고 잡혀지는 게 아니에요. 특히 그리스도인은 행복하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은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사는 그 방향에 우리를 초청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그 가운데서 우리가 행복이라고 하는 감정도 얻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행복이라는 것이 감, 감정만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안 한 것이 다 행복입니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근데 우리가 흔히 세상에서 말하는 행복, 행복합니다, 행복합시다 이런 전부 다 감정에 기반한 것이고 마음에 두렵지 않은 에고의 어떤 편안한 상태에 기반한 거기 때문에 성경에서 얘기하는 길과는 좀 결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행복, 행복하기보다는 예수님을 목적으로 하십시오.
아멘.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목적으로 하십시오.
그래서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하나로 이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가능한 것은 성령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십니다. 성령 충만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 안에서 예수님과 하나 되기를 갈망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웃을 우리 힘으로 사랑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과 하나 되기를 갈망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돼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힘으로 사랑할 수 없지만 하나님과 하나됨으로 열망하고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는 것은 결단을 해야 됩니다. 그건 우리의 몫이에요. 그러면 성령이 나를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예수 잘 믿기를 원하면 이런 교회로 인도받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 길을 갈 수 있는 교회를 만나게 해주십니다. 그러면 그 다음엔 어떻게 해요? 그 교인들과 함께 그 길을 함께 만들어 가면 돼요. 다시 말하지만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려고 하지만 혼자 힘으로 안 됩니다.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교회에 상처받고 나가서 혼자서 떠돌이 신앙생활을 해요. 그러면서 많은 비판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이 교회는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또 똑같은 목사님이 돈에 욕심이 많은 것 같아.
음.
또 나오고.
음.
그 부정적인 마음으로 교회를 이렇게 보잖아. 그럼 그것만 보여요.
<laughs>
계속 교회 돌고 돌다가 정착 못하고 결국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교회는 없어. 그래서 그냥 교회 없는 무교회주의자가 돼요.
어.
그럼 신앙생활 잘하는 줄 아세요? 전 한 명도 못 봤어요. 예수님이 그러면 교회를 안 세웠어요. 왜 교회를 세웠겠습니까? 우리 혼자 잘할 수 있으면 같이 세워가라고 교회를 만들어주신 거예요.
아멘.
같이 서로 도우면서 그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라고 교회 모이게 하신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결단하고 열망하면 그 교회를 만, 반드시 만나게 돼 있어요.
아멘.
그럼 그 교회에서 함께 세워가면 돼요. 그래서 그 인도된 교회와 함께 가십시오. 교회적으로 더 많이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교회적으로 성도가 서로 사랑하도록 도우십시오. 특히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한 헌신과 봉사를 더욱더 많이 늘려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혼자서는 힘들지만 함께하면 가능합니다. 그것이 교회의 힘이에요. 그럼 그때 알았어요. 은혜와 수고는 비례한다는 것을. 일이 많아지고 주를 향한 열심이 많아질 때 여러분 은혜도 많아집니다. 하나님 나에게 더 많은 봉사와 헌신을 요구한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더 많은 은혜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은혜가 많아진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안에 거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사실 우리 교회도 보면 뭐 좀 많아요. 그죠? 네. 주일 낮 두 시부터 여섯 시 반, 일곱 시까지. 그죠? 리더들은 열두 시 반까지 오죠. 모든 교인들이 거의 대부분 그 시간에 함께 하죠. 그리고 심지어 토요일 날 만나기도 해 거의 대부분의 교인들이 옵니다. 저는 확신이 있어요. 우리가 주일날 누리고 받아야 되는 것은 은혜입니다.
아멘.
여러분, 주일날 온전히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은혜는요, 내가 편안하게 있는다고 받는 게 아니에요. 어디 여행지 가서 와 경치 본다고 은혜로다가 아니에요. 어디 먼 데 가서 맛있는 거 먹는다고 은혜가 아닙니다. 저는 알았어요. 맛있는 것도 교인들과 함께 먹을 때 맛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교인들이 진짜 미식가들이에요. <laughs> 웬만하면 맛있는 거 아니면 안 먹어. 같이만 있어도 여러분 되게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닙니다. 우리 현이가 알아요. 우리 따라다니면 맛있는 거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 우리가 주일날 받아야 되는 건 은혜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여러분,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는 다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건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충만해져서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어둠의 영으로부터 지켜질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올바른 선택을 합니다. 죄를 안 짓습니다. 그러면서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를 받으십시오. 애쓰지 마시고 은혜를 받으세요. 내 삶에 아무리 발버둥치고 사이좋게 선을 행하려고 해도 은혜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공부도 은혜 없이는 할 수 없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제가 아들한테 간증을 했어요. 아빠, 아빠는 어떻게 그렇게 공부도 안 했던 것 같은데 좋은 데 갔어? 그러더라고요.
공부 다 했던 것 같은데.
아빠는 딱 두 가지만 했어. 그랬어요. 하나는 뭐냐면 나 예수 믿는 신앙생활에 죽도록 열심히 했어. 정말 성실하게 예수 믿었어. 그랬어요. 모든 수련회 다 하고 막 최선을 다했어. 또 하나는 그냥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만큼 성실하게 했어. 맨날 반복해서 했어. 똑같은 루틴을 정말 날마다 네 시간씩 호흡 연습 한 시간부터 해서 똑같이 했어. 근데 제가 시간 지나고 보니까 그런 성실함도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걸 알았어요. 하나도 지루하지 않았어요.
아멘.
힘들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의 능력을 주셨으니까. 여러분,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은혜가 우리를 살게 합니다. 은혜가 우리를 세상을 이기게 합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 나아갑시다.
아멘.
조금이라도 더 우리가 헌신하고 봉사할 기회가 있으면 잡으십시오.
이번 여름 수련회 끝나고 우리 교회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삼십 분 더 일찍 모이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모르지만 이 찬양팀들은 심각함을 느낀 거예요. 아, 우리가 이 정도로 연습하면 안 되겠다. 반성을 했어요. 우리 찬양 지금까지 쭉 이렇게 우리가 특별히 잘못한 건 아닌데 뭔가 하나님이 여기서 멈춤, 여기 이 상태로 있기를 원하지 않으신다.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래서 딱 제안한 게 주일날 삼십 분 더 일찍 옵시다. 근데 오, 다 동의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삼십 분 일찍 와요. 근데 여러분 그거 되게 힘들어요. 삼십 분 일찍 오는 게 생각보다 힘들어요, 주일날. 근데 정말 다 맞춰서 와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수련회 전에 이제 합주실 빌려가지고 연습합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많이 우리가 수고하고 더 많은 준비를 한다는 것. 이것이 주님에게 우리에게 요청하신다는 것은 주님이 우리가 더 많은 은혜를 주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히려 우리는 더 많은 수고와 우리의 내어드림이 오히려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